어, 오빠까지 있는 줄 알고 나 많이 산 거야. 그럼 이거 남겠다, 야.
짠.
음! 오늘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아, 알.
요즘에도 술 일찍 갈까? 자, 달려보자.
예!
후! 후!
소리 질러. 코리아 화이팅!
언니가 이거 원샷 안 하고 있어.
알았어. 원샷 원샷.
한마디 하세요, 언니. 코리아 화이팅!
알았어. 안녕하세요.
진짜 한여름이네. 아, 못 나가겠다.
The story of a very special boy. But our story doesn't begin here. We have to go back.
운동 끝. 오늘 네 시에 정순이네 집에 가가지고 증평에 있는 도안통닭이랑 엽떡을 먹기로 해가지고 죄책감을 덜기 위해 운동을 조금 했어요.
응. 응. 그렇게 안 나오는데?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
누구누구 모이길래?
정순이랑 다정이랑 용혁 오빠.
어?
용혁 오빠, 정순이 남편.
다섯 명?
네 명. 나, 다정이, 정순이, 정순이 남편.
어.
힘들어.
저기도 있잖아, 공주 누네. 다정이하고 정순이, 정순이 남편.
정순이, 정순이 남편. 끝. 나, 나, 어.
네 명? 봉섭이는 안 가?
응.
걔는 술치닥거리 해야겠네. 어?
수시사거리 누가 해?
저기, 저기 다정이 신랑.
정순이 신랑!
정순이 신랑.
<laughs> 음.
정순이 신랑.
몇 분 뒤에 도착하지?
뭐, 여기서 십 분, 십 분 다 십 분이면 가.
십 분?
음.
오빠도 친구랑 본대.
어, 오빠까지 있는 줄 알고 나 많이 산 거야.
내 오빠 없다 했잖아.
그래?
어.
나 오빠까지 있는 줄 알았지. 그럼 이거 남겠다, 야.
무서워. 당연히 남지가 아니고 약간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우리 네 명이니까 세 명씩 먹으면 딱이잖아.
우리니까 어 뭐야?
열어봐. 뭐야? <laughs> 뜨개질 할머니야? 선물이야.
뭐야?
내가 사왔어.
우와 뭐야? 어.
<laughs>
나 성적 급한 거 알지?
어.
뭐야? 어떻게 봐? 여기를 여는 게 맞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야, 너무 예쁘다. 샀어? 만든 거 아니고?
만든 거지. 이걸 왜 사?
만들었어? 야, 개 잘했다.
예쁘지?
어. 야, 갬동. 근데 진짜 이, 이렇게 말라?
어.
<laughs> 아, 진짜?
엄마가 무섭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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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으래. 됐어.
예쁘다.
마음에 드나요?
어, 근데 진짜 이, 이렇게 말르는 게 너무 웃겨. 엄마야.
엽떡 시킬까? 출발했다 그랬거든?
나 뱀이
아, 우리 그러면 엽기 오뎅에 당면, 아니 계란이랑 햄사리만 추가한다.
그래.
어.
나, 나 그냥 아무것도 안 사가도 되지?
좀 하잖아. 이게 처음 가보니까 막 구경했거든? 닭이 막 여기 있어, 이렇게 닭장에. 그래서 어, 얘네를 잡는가 보다까지는 알았는데, 그치, 닭 머리를, 왜 닭 머리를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은 거야.
어.
그래서 내 오빠한테, 아, 못 볼 것 같다고 닭 머리가 있다고 했는데, 닭 나오고 나서 엄마 두 개 샀잖아. 엄마 안 먹어.
<laughs> 먹어볼까 하나만?
먹어봐.
맛있어?
나 스타랑 진짜 많아.
증평에 도안닭집에서 왔다고?
응.
음, 맛있겠다.
바삭하게 하려고 열어놨어. 먹어봐.
근데 이게 그게 없네.
뭐?
순살이 없네.
순살 아니야.
어, 역시 순살이 아니어야지.
토종닭이야. 그래서 커.
진짜 크다. 왕천파당만 해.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먹어봐. 전자레인지가 너무 크다.
음! 음! 야, 닭이 진짜 쫄깃쫄깃해.
그래? 아, 토종닭이라 그렇대.
음. 아, 빨리 먹고 싶다.
빨리 오라 해.
안녕하세요. 어, 잠깐 화장실 가러 오신 거예요? <laughs> 양말 좀.
어, 화장실 금지야. 양말 왜?
양말 신게. 왜?
왜? 씻어 그냥.
씻을 거야.
씻고 신지 마.
양말을 근데 왜 신어?
오빠 너무 긴장했지?
어. 문신 가린 거야?
기다려봐.
어. <laughs> 나 여기 남씨 얼굴 있잖아.
정순아, 나 물.
야, 똥집도 있어.
네, 어제부로 청주 지역 가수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가수라고.
여러분 힘찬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신나!
음!
<laughs>
<laughs>
그니까.
아, 근데 치킨 진짜 맛있어. 똥집 먹었냐?
맛있어?
똥집 미쳤다.
똥집했어?
음. 하나 있는 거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어머, 야, 똥집 하나 있었나 보다. 어, 진짜 맛있어. 왕천보다 맛있어.
뭔가 막 로봇 같지 않아?
<laughs> 야, 너 있는 거 아니야, 옆에? <laughs>
<laughs>
너 이미, 지워진 거 아니야? 이미 너 있는데? 그 뭐라 그랬어? 죄송하다 그랬지?
아니요. 몰라, 대꾸도 못하는 것 같아.
아, 맛있다. 떡볶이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
네.
짠!
자, 저는 지금 굉장히 궁금한 게 우리 신랑이 항상 사석에서는 당당하고 당차고
맛있어? 땀난다.
에어컨 더 올릴까?
진짜다.
에어컨 올리자.
올, 올리면 덥잖아.
아니 아니 내리자.
삼십 도로 해줘.
어.
어머니 흐뭇.
근데 어머님이 오빠 노래 이렇게 부르는 거.
더 해야 되잖아. 너랑 용이 오빠랑.
왜 혼자 좋아해?
나 해도 돼?
두 파트 하면 되잖아.
나 해도 돼?
응.
나 해도 괜찮?
재밌, 재밌겠지?
오빠 사회도 보고 노래도 불러?
오빠 사회 보고 노래도 하면 되지.
재밌겠다. 나 근데 요즘 노래 좀 늘었어.
안 될 수도 있겠다.
어,
그런 거 하면 되지 않아? 나도 그대가 너무 좋은데.
아, 혹시
어, 말하, 이거 쉽잖아. 말하고 싶은데.
근데
안 쉽네.
아, 마이크 본인이 끄신 것 같은데.
안 쉽네. 너한테만 쉬워.
아, 지금 될게요.
응, 안 쉽네.
정신 차리세요. 아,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뭐 혹시나 혹시나 우리 은혜 누나 노래 실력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이것보다는 한 팔십 배
야, 이렇게 치지 그랬어.
배 만지는 거.
정도 실력이.
오늘 뭐뭐 해?
오늘 배구, 축구, 역도.
아빠가 아빠 본인도 와인 먹겠다고 두 병을 사래. 로제 하나랑 화이트 하나 샀다? 로제 이제 가족끼리 먹고 화이트 혼자 이제 먹으면서 티비를 보는데 화이트 한 방 다 먹은 거야.
보겠습니다. 왼쪽합니다. 페이크 공격인데요.
혼자?
어, 그래서 취한 거야. 마트에 갔지.
김연경 바로
야,
근데 뒤에
넘겼습니다. 득점 나지 않았고요.
와인이 은근 진짜 취해.
옆에 폼 롤러가 있어. 폼 롤러 이렇게 누워 있었다? 그대로 잠든 거야. 열두 시 엄마가 어머! 예! 이러는 거야. 나 쓰러진 줄 알았대, 엄마가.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꼬꾸라져 있어가지고
고가 선수가 공간에 대한 커버를 조금 넓힐 필요가
폼롤러에
폼 롤러에 누워서 잤어.
있어요.
아,
안 닿네.
더블 유지가 됐습니다.
귀여워, 그지?
일본의 득점입니다.
하체.
아, 괜찮습니다. 그래도
응, 좋아.
하체 좋아. 야, 별게 다 배달된다, 야.
에서는 너무 양.
아, 몰라. 우리 뭐 먹어?
지금?
그러니까 뭔가 이게 땡기는 게 딱 맞지?
네.
어, 배가 불러가지고 좀
응, 술 먹어, 술 먹어.
선수인데요.
이따가
먼저
어, 술 먹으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자.
응.
다시 두 점.
이마트 시키자.
어?
이마트.
이마트?
그게 뭐야?
일본의 코베 선수.
<laughs> 그게 뭐야? 서울에만 있는 거 아니야?
선수의 서브가
그런가 봐.
그게 뭐야?
선수인데요.
이마트 몰라?
응.
응. 나 배스킨라빈스밖에
맞게
아이스크림이랑
모르는데?
위쪽 백하게 김연경!
편의점 있는 그런 거 갖고
자, 김연경의 공격에는 실패는 없습니다.
뭐야?
몰라?
어.
나 이제 표정이 너무 웃겨.
알겠냐?
거짓말! <laughs> 편의점에 있는 걸 어떻게 갔다고 거짓말! 나랑 어플이 다른, 이거 뭐야? 이거 배민이야?
응.
나랑 왜 달라?
세븐 남여죠.
넌 주소가 공주니까.
청소를 했어요.
배구팀인데요. 자, 일본의 시노미야. 김연경 리시브.
응?
직선타.
아, 세 높이로 홍수지 퍼돌렸고요.
아, 붓기를 어떻게 해야 돼?
염혜선.
예!
오, 튕겼어요. 네. 양효진 백토스 블로킹.
연경 언니. 오! 아!
어, 네. 자, 양효진.
아, 어떡해. 괜찮아.
자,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올렸습니다. 김연경. 자, 자, 뒤로 깊숙하게.
와! 와, 저거 살린다고?
와!
괜찮아. 공격 기회는 우리야.
자, 공격 타이밍인데요.
조금만 더 천천히 염혜선 센터에게 연결이 돼야 돼요.
따라라라딴딴.
그렇습니다. 자, 다시 또 두 점. 두 점 차이로 이제 맞물려 가고 있어요. 자, 이실 선수가 김연경 차려 올렸고요. 자, 속공.
오!
오! 자, 양효진 선수.
스니커즈 살게.
좀 전에
어. 왜 하는 거야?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들 여기에서 조금
네.
야, 운동선수 같아.
몇 분 하는지 재줘.
자, 우리 대한민국의 서브 양효진 올렸습니다.
지금 십 초 됐어. 십오 초.
자, 붙여놓고 자, 왼쪽에서 자, 아, 염혜선 선수
아, 효진이 보고 싶다.
뭐 지긴 했는데요. 네.
뭐야? 왜 남의 집에서 왜 저러는겨?
선수의 손을 맞추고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야, 너무 싸? 야, 어, 엉덩이도 넣어. 으아!
<laughs> 후, 후, 내뱉어. 후, 후. <laughs>
애나?
이제 공격권
몇 분?
사십오 초.
몇 분 뭐 양심 없어. 넣어라!
마스크
넣어라!
득점에서 살아나는 이소영.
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건 아니잖아.
과 김연경 선수의 공격 득점을 합해준다고 하면 많이 달아날 수 있어요.
김연경
아, 괜찮아.
힘든가 봐.
괜찮아.
너 체력 떨어진 느낌이야.
좁았습니다. 어? 자, 서브 자, 좋아요.
예, 성공실! 소리 질러! <laughs> 나 맨날 이렇게 놀아. 너 나 진짜 무서워. 소리 질러! 예! 이렇게.
염혜선.
선수도 오늘 구르기의 타이밍 정말 좋습니다.
에나.
네. 자, 있죠.
이건 내 거, 이건 내 거지?
응? 이건 내 거.
자, 길게 가는 공격 잡아냈습니다.
이건 내 거!
공격. 자, 김연경 자, 들어있죠.
응.
자, 득점으로 갑니다. 김연경.
근데 정순 넌 요거트만 시켰잖아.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고
과일은 우리 거야.
과일 먹으면 안 돼.
선수가 들어가서 본인의 역할 충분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야, 맛있어.
네.
그치, 소고기 냄새 나지?
아, 자, 리베로
정신 삐졌어.
왜?
선수가 따라붙긴 했습니다만 공간이 좀
요거트만 먹으라고 해서 빨리 과일 건져내자.
그래.
좁았어요. 자, 한 점을 더 끌고 가면서 두 점 차.
야, 이거 싹 탔지?
한 대.
아니?
이거 괜찮아?
자, 격차를 내주지 않고 따라붙는 게 중요하겠죠?
먹음직스러운데?
맞아?
<laughs> 뒤집을게.
너, 너 착하다.
여기 여기 잘 됐지?
시노미야. 자, 받아냈습니다.
나라 착하다.
왼쪽에서 스파이크 공격. 다시 올라갑니다.
올려줄까?
양교포.
떨어졌을 때 발걸음이 좀 느려지잖아요.
아.
네.
그런 것들을 서로가 이해하고 서로가 화이팅을 하면서 아, 콤비.
아. 아.
입니다. 김효진 낮게 때려봅니다만 수비가 되는 일본.
봐봐.
다시 한번 볼
아.
와, 잘한다, 진짜.
올라갑니다. 자, 백어택.
잘했다!
야, 얘 이게 뭐야?
준호 아니야?
예! 예! 응.
대한민국.
민국!
대한민국. 코리아 화이팅!
파이팅!
코리아 화이팅!
코리아 파이팅! 이게 부끄러워해? 나! 오! 아, 이거 너무 쫄깃하게 해서 심장병 있는 사람 못 볼 것 같아. 됐다! 아, 아.
정신아 이거 원샷 안 하면 우리 진다.
알았어. 우리 셋 다 원샷! 코리아 화이팅!
아무래도 코가 선수가 점이 있고 또 오른쪽으로 외발 공격들이.
자, 아주 좋은 공격.
얘들아 원샷 안 하면 우리 진다.
죄송해요 언니.
언니!
언니 죄송해요. 한마디 하세요 언니.
코리아 화이팅!
흔들림이 흔들림이 없는 듯 보입니다.
뭐해?
어, 알았어.
노터치예요. 아웃입니다. 공격 금지.
선수들 정말 집중력 좋습니다.
네.
우리 말잖아. 코리아 화이팅. 너 해야지 이겨.
들어가서 서브 좋았고.
진짜. 아, 제발 해줘. 나 이거 마음에 걸었으면 해야 돼.
술, 술 따로 할게.
응?
술 먹을 때 해야지.
그래? 아, 빨리.
집중력 좋습니다.
좋습니다.
코리아 화이팅!
화이팅! 땡!
야, 우리 배구 때문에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야, 짠짠대, 짠짠대,
짠짠대. 어, 어, 엄마 전화해야지.
이제 울 뻔했는데 오빠가 다 읽었어 이래가지고 안 울었어. 야, 박정수 울어.
오빠야.
왜 울어?
이거 감동적이야. 양락이
추해.
긴장했는데?
아니, 뒤에 계신 분들은 뭐야?
친구 친구 친구.
옷 맞춰 입은 거야, 베이지로?
울었어?
마지막에 조금 울었어.
울만하지.
어때? 시원해? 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안 들어? 아, 이게 시원해야 되는데.
거기 아니야, 밑에야. 겨드랑이랑 팔.
너 해줄게.
아, 나는 나 여기를.
어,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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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살살 해줄게.
아, 싫어. 아니, 꺾여.
아, 진짜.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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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보.
살살 해줄게. 시원한 정도로만. 내가 어디 하는지 알려줄게. 여기. 여기라는 거야. 살, 살살 하는데도 아프지?
어, 괜찮아. 어. 아니, 나 괜찮은데?
여기를 하는 거야, 여기.
아, 그래?
아.
얘가 시원하게 잘해.
여기 하는 거야.
음, 오.
그치, 잘하지 나.
<laughs> 개웃겨. 아, 미쳤나봐.
있잖아, 이 사이에다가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붓기 빼는 짱이야.
오, 어때?
여기, 여기서 붓기 빠지는 거야.
안 아파?
별로야.
이렇게.
좋다고 하면 얘 달라고 할 거야.
안 되는데?
어. 편집. 아, 진짜 우리 이십팔 일까지 삼 킬로그램, 오
왜?
알았다고.
킬로그램 할까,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도 못 뺄 것 같아.
아까 오 킬로그램 잡고 제일, 제일 많이 못 뺀 사람이 오 차 쏘기.
삼 킬로그램? 그래. 아, 진심? 나, 나일 것 같아, 그럼.
잘생겼다.
와, 근데 고등 오 점. 입술이 존나 취해 보여, 그지? 십구 세야, 이거?
몇몇 편집, 그 화질 많이. 이거는, 이건 십구 세 아니지.
아, 그래? 이거 십구 세 아니야? 뭐 좋은 것도 있어?
너 정말, 너 정말.
육십이 세지.
야, 멋있어.
이건 십오 세.
야, 저, 이 송강 봐야 돼, 송강.
아마이 기도해, 기도해.
송강 이십구 세야.
야, 이거 뭐야, 무슨 일이야?
승키.
들어가!
키키.
들어가! 어, 이제, 이제 시작이야.
뭐 보는 거야?
들어와. 자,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잔 들고 와.
잠들고 오라는데 좀 좋아하는 게 너무 짜증나.
이야.
책 읽어줘?
응.
어,
작은 동네 길가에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좀 대화했다.
소년은 매일매일 소녀를 기다렸습니다.
딴소리가 여기 있어.
와. <laughs> 기분 좋다. <laughs> 어떻게 몸이 저래? 저 얼굴에?
어, 어떻게 얼굴을 이렇게 만져, 바로?
라면 끓여줄까?
야, 조용히 해.
어.
앞머리 다 내리면 안 돼?
답답해.
그래도 나 보는 용으로 한 번만.
좀 얘가 자꾸 안 가지만 볼게.
왜 안 가?
왜 저렇게 말해?
뭐가 안 가?
이제
왜 앞머리
잘생긴 게?
얘들아 조용해.
내리라고 말해?
이제, 이제 조용해.
나와, 자, 아, 김용현 나와.
응.
오빠.
응. 에, 소주 먹나?
그럼 너도.
여가 틀었니 얘들아?
어, 어, 무슨 일이야.
어!
아, 미쳤다.
야, 이거 이 진짜 신기하다.
진짜 좋아한다고.
<laughs> 면사리 무슨 면사리?
그 바지 흘릴 것 같아 왠지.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먹어.
우리 안 먹어.
우리 안 먹어.
먹지 마.
<laughs> 좋아해.
주인.
한잔해.
All for you.
아,
아직 멀었네. 한마디 하자.
얘 소주 열두 병 사왔어. 오빠 있는 줄 알고.
아.
네 병밖에 안 남았어.
어, 진짜?
자, 올림픽 영웅 김제덕 아시죠?
네.
코리아 화이팅!
야, 그거 너 안 해요. 걔 애기라서 그렇게 안 해. 걔 애기라서 귀엽게 한다고.
알려줬잖아.
얘 안 봤어, 안 봤어. 몰라. 이거야, 이거.
우리가 알려줬다.
코리아 화이팅! 이거를 김제덕처럼 해줘. 귀엽게. 소년, 소년처럼. 군대 갔다 온 애 전처럼.
김연경 화이팅!
어, 팔이 아닌데? 팔이 뭐야? 팔.
야, 너랑 대박.
그러니까.
어, 비슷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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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빠 여기 여기. 아니 반대로.
반대 반대로.
어, 그치.
야, 네가 더 낫다.
이 선을.
야, 오빠 무슨 운동한 거야? 선이 없네.
이거 봐, 저한테. 난 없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튀어나오잖아.
응.
우와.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이렇게 주면 안 돼.
난 아예 안 돼.
어, 안 돼?
이렇게 줘야지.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찐이지. 마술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마술이요?
이거, 이거 보이시죠?
네.
이거 누가 봐도 그냥 액체예요.
네.
고체로 변하는 마술.
아, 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와!
뭐야 그게?
미쳤나봐.
잠시만요. 지금 이
얼었어, 오빠.
안 얼었는데?
바꿔치기, 바꿔치기.
얘가 얘가 얼었는데? 얼었습니다.
아, 지금 옆에 있는 술이 어는 거야?
따란.
그들 모여서 네 말이 나오면 왜 내가 들떠서 더 듣고 싶은지.
너만 있으면 난 딴 사람이 돼. 또 뜬금없는 어색한 농담을 해.
신나 이 느낌 이상해. 구름이가 있다면 약일까.
혹시 그런 걸까? 너라 그런 걸까? 내 맘과 같다면 시작돼버린 걸까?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해.
니 이거 있었어 이거.
뭐?
개 잘함 소리. 짱 잘해. 아,
이거 뭐야? 아니 우리 마, 마이크가 무거워서.
개 잘해. 아, 연습하고 와.
중에 큰 사랑을 받은 곡이 있습니다.
짠.
나 성시경이 싫어. 아, 예, 좋다.
좋을 텐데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 눈물이 흘러도
아.
야, 좋아, 잘해.
모든 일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여기 앉았어.
야, 들어가.
모든 대표곡들을 들려드리러 나왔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이거 제가 스무 살 때 불렀던 하루 끝이라는 곡입니다.
처음 불렀어.
어.
오빠 왜 이래?
라일락이라는
야, 조용히 해.
나리는 덕담에 눈이
잘했다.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가겠습니다. 저 이제 갑니다. 지금 몇 시인가요?
셋이요.
네? 세 시?